안녕하세요. 살며사랑하며배우며의 강수지입니다. 오늘은요, 가평에 왔어요. 여기 진짜 너무 좋고요. 오늘 날씨가 뭐 영하 4도라고 막 했었는데 입기만 나지만 그래도 견딜만 해요, 바깥에서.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강문영 언니네 집에서 김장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거의 100포기를 하는데 저희 집엔 15포기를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언니네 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오늘은 굴을 넣고 하나 하고 하나는 황태포, 네, 마른 그 포로 하나 하기로 하고 이제 생 오징어를 썰어서 넣고 <laughs> 그렇게 세 가지를 만들어서 어떤 게 가장 맛있을까? 내년에는 이제 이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 내년에 김장도 약속을 받아놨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곳에 와가지고 이제 김장을 버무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하고 있고 정말 오랜만에 약간 온 가족이 모여서 뭐 이모 뭐 또 친척들 뭐 다 모여가지고 뭔가 잔칫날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오늘 너무 즐겁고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김장 담는 날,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모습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이 저 안 저기.
저기 무 있어요, 남은 거.
장 어딨지?
어?
장.
장을 여기 저 아줌마 아까 신고 저.
그래, 잘하는 거야. 방송처럼. 그렇게 해야 돼.
언니 운동신경 좋구나.
안 좋아.
어떻게 보드를 타요?
그냥 나는 그냥 하는 거 좋아해.
뭐 활동적인 거야.
뺄 때 뭘로 뺐어 이거? 이거 필 때.
안에 토치를 주셨잖아.
이모님 이거 안 뒤지기면서 해도 돼요?
그냥 부숴놓으면 예, 예.
그냥 부숴놓으면 돼요? 아.
그러면 일산장 어제 나
아파트가 제일 혼자 사는 관리 많이 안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나는 땅이 있어서 막 거기다 뭐 하고 그런 게 너무 좋은데 이제는 아파트, 빌라.
못 들어갔어. 이 자유로움을 나는 이제는 못 놓을 거야. 언니는 다 아무것도 여기 화장실도 있고 물도 있고 여기는 정말 그래.
그럼요. 여기 이파리는 신경 안 써도 돼요. 여기
모가지? 모가지?
여기는
깊이라고?
여기가 양념이 안 묻으면 절대 안 물 안 들어.
자, 욕심껏 너무 많이 넣어도 못 먹어 너희. 적당히 발라야 돼. 발라야 돼.
오징어도
오징어도 하나씩 넣게 다.
와, 이거
하나씩 이거 한 통 다.
예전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 저요?
거기 이파리는 그냥 스치듯이 하고.
아니, 뿌리에 뿌리에 많이 넣어.
이 뿌리, 이
너희 들었지?
이 대가리 이거 안 묻히면 이거 10년을 놔둬도 물 안 들어.
아, 이렇게 이 깊이를 넣는 거지.
예, 그렇지. 거기서
그리고 밑에는 묻히듯이.
예, 이파리는 물이 드는데 이 대가리는 절대 안 들어.
야, 이것도 많이 해봐야 알겠다.
이 김치는 과학이야 정말. 진짜 과학이야. 희한하지.
아니 여기 저 집에 줬어.
속?
아니 김치. 두 종류.
오징어지 이거는.
괜찮아, 그냥 하면 돼.
그냥 물어봐. 엄마 뭐해 하면서.
뭐 하는 건 아니고 알잖아. 오늘 뭐.
예. 알겠습니다. 예.
왜 하나를 이렇게 난 오래 하는 거야? 나도 원래 이렇게 오래 하는 거야?
한 개가 이렇게 오래 이거 된 건가?
완전 된 거 같지?
양념 다 쓸어가는 거 아니었어, 지금?
아니.
많이 넣으면 안 된대. 너무 많이 넣어도 맛없어. 써.
뭉쳐요 나중에.
못 먹어.
그래? 나는 좀 많이 넣었나?
안 돼, 맛 없다니까. 그러면 적당량을 발라야 맛있어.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아는 동생이 많이 넣으면 맛있는 줄 알고 언니 맛이 언니네 거랑 달라. <laughs> 그러면서 맛이 없다고.
아니, 우리 엄마도 김장하러 간다니까. 엄마가 방금 얘기하신 대로 여기 뿌리를 하고 여기는 그냥 대충만 하고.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쓸어내리기만 하면 이거는 물 들어요.
그래? 나 저거 너무 많이 넣었어. 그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난 왜 이렇게 장갑을 적게 주지?
김치가 맛이 없대. 나도 그래. 커갖고 나 따로 장갑 따로.
그래서 꽝 꽝 놓으면 되는 거죠. 꽝.
꽉 싸야 돼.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셋.
김치.
최성구한테 보내줄게요.
하나 더요.
먹은 게 아니에요. 다 같이 먹었어.
자.
뚜껑 어디 갔지? 이건가?
됐어 이제. 뚜껑하고.
내가 못 눌렀겠다 이거.
이거 다 하고 다 하고 안 될 것 같아. 아니, 이거 통을 하나 놔야 돼서. 아니, 아니, 이거 늘어놓으면 되는데. 이거 좀 내려주세요. 얇게 썰지. 어? 아니, 물 좀 얹으나. 난 좀 씻고 해야지, 그릇 같은 거.
할머니, 죄송해요. 생각밖에 없대요.
어.
영주야, 밥 먹어.
치킨팔!
저 강아지들. 네, 오늘도 살며사랑하며배우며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김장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 아마 12월 중순 말까지는 김장들 하실 거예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저는 너무나 좋은 그런 시간을 가진 것 같습니다. 일주일 동안 또 잘 지내시다가요. 오늘 날씨가 갑자기 좀 쌀쌀해져서 여러분들 건강도 유념하시고요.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하게 하고 다니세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의 진정한 기쁨은 스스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위해 자신이 쓰이는 것이다. 세상이 자기를 행복하게 해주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배 아파하고 열병을 앓는 이기적인 육체는 진정한 기쁨을 얻을 수 없다. 내 인생 전체는 사회에 속해 있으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사회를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이 나의 특권이다. 나는 죽을 때 나 자신이 완전하게 소진된 상태이기를 원한다. 내가 더 열심히 봉사할수록 나는 더 오래 살아남기 때문이다. 나는 이렇게 인생을 즐긴다. 나에게 인생은 곧 꺼져버릴 촛불이 아니라 찬란한 횃불이다. 이 횃불을 다음 세대에 넘겨주기에 앞서 내가 들고 있는 동안은 되도록 환히 타오르게 만들고 싶다.